안녕하세요. 리나 강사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자주 업로드 해드리지 못해서 송구스럽습니다, 여러분. 네, 여전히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자, 요즘에 또 대세 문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오늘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토스가 사랑하는 주제 중 하나죠. 여러분, 요즘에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 안 하시는 분 계실까요? 그러니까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스트리밍 서비스가 뭐죠? Stream, 시냇가란 뜻이에요. 흘러가는 서비스입니다. 즉, 다운받지 않고도 계속 보면서 넘어가는 거죠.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음악도 계속 그냥 듣는 거예요. 이래서 스트리밍 서비스라고 이름 지어졌는데요. 자, 요즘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스트리밍 서비스가 뭐가 있을까요? 다 각자 이용하는 건 좀 다르겠지만 넷플릭스 그리고 유튜브 이 두 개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플릭스는 크게 생각을 해주시면 watch movies, 영화 보기, dramas, 드라마 보기, 그리고 뭐 TV shows 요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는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보잖아요. 그래서 동영상 보기, watch videos, 그리고 listen to music, 그래서 음악 듣기, 요거 두 개로 유튜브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넷플릭스는 영화, 드라마, TV shows, 그리고 유튜브는 동영상, 음악. 자, 그럼 문제 먼저 보시고요. 해석해 보세요. What streaming service do you usually use when you see a movie? Why? What streaming service do you usually use when you listen to music? Why? 뒤에 when절, 영화 볼 때 무슨 서비스를 이용하는지, 또 음악 들을 때 무슨 서비스 이용하는지 이런 식으로 물어봅니다. When절이 없을 때도 당연히 있고요. When절이 있을 때는 그거에 맞춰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뭐 listen to music 하는데 넷플릭스 하면 안 맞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why에 대한 답도 좀 정리해 볼까요? 종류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영화가 있어요. 혹은 다양한 음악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선택지가 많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유튜브를 이용해요. 다양한 음악들이 있어서 선택지가 많아요. 그리고 넷플릭스는 넷플릭스 이용해요. 다양한 영화들이 많아서 선택지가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I usually use Netflix when I see a movie because it has various movies. So I have many options to choose from. I usually use YouTube when I listen to music because it has various music. So I have many options to choose from. What 의문문으로 나오는 게 또 있어요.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때 무슨 device를 이용하십니까? 해서 뭘로 보는지, 뭘로 이용하는지를 물어봅니다. 우리 흔히 사용하는 거는 바로 폰 그리고 컴퓨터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
근데 폰이 좀 더 할 말이 많겠죠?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anytime, anywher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딸려 나오는 건 쉽고 편리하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문제와 답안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When you use a streaming service, what device do you usually use? I usually use my phone because I can use a streaming service anytime and anywhere. It is easy and convenient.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what 의문사에 관해서 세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문사 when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when으로 많이 나오는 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과거, 하나는 습관을 묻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해석해 보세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used a streaming service? When do you usually use a streaming service? 마지막으로 언제 사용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 우리 무조건 그냥 어제라고 합시다. 편하게. 그러면 이제 답변할 때는 When was the last time? 이 부분을 싹 다 빼주시고 I used a streaming service yesterday. 이렇게 yesterday를 문장 끝에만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게 15초짜리로 나올 테니까 뒤에 남는 시간을 좀 채워볼까요? 뭐 예를 들면 I used a streaming service yesterday and I saw movies on Netflix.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봤어요. 이렇게 됩니다. 둘 다 과거형으로 받아야 되는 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When 의문사로 하나 더 있는 거. 자, 습관을 묻는 질문이죠. When do you usually use a streaming service? 언제 주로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세요? 여유 시간이 있을 때 when I have some free time 요렇게 들어가도 되고 요거를 in my free time 해서 when절을 쓸 수도 있고 전명구를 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버스 탔을 때 when I'm on the bus, when I'm on the subway 이거를 또 전명구로 바꿔보면 on the subway, on the bus 간단하게 쓰셔도 됩니다. 뭐 여기다 이유를 댈 때는 when I'm on the subway, I feel bored. 지루함을 느껴서 유튜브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답안 정리 한번 해볼까요? I used the streaming service yesterday. I saw a movie on Netflix and listened to music on YouTube. I usually use a streaming service in my free time. Also, when I'm on the bus or subway, I feel bored, so I watch a movie on Netflix. 이번에는 how often 의문사 정리해 볼까요? 문제 해석해 보세요. How often do you use a streaming service? 뭐 once a week, twice a week 이런 것도 되고요. Almost every day, 뭐 거의 매일 봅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해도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to부정사 한번 붙여볼게요. 뭐뭐 하려고, 드라마랑 영화 보려고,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도 괜찮겠죠. 자, 그럼 이제 영어 답안 정리해 볼게요. I use a streaming service almost every day to watch movies and dramas on Netflix. 자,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다룰 의문사는 바로 who입니다. 문제 한번 해석해 보세요. Who do you see movies using a streaming service with? 누구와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해서 영화를 봅니까? 혼자 보기 그리고 친구랑 보기 이렇게 두 가지로 답안을 정리해 볼 건데요. 혼자 3종을 혼자 보기에 쓸 수 있죠. 혼자 3종 기억나시나요? 편해요. 집중이 잘 돼요. 방해 안 받아요. 요거 세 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친구랑 본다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의 답안 아이디어는 고백 그리고 친구 2종 이렇게 나열해 볼게요. 고백은요, 친구랑 나랑 영화 보는 걸 너무 좋아한다. 그 다음에 친구 2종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친구 2종은 우리가 공통적인 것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영화 취향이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안 어렵죠? 자, 그럼 이제 한번 영어로 정리해 볼까요? I usually see movies using a streaming service alone because I feel comfortable and I can focus on movies better. I'm not interrupted by others. I watch a movie using a streaming service with my friends because we like watching movies. Also, we have a lot of things in common. We share similar movie tastes.
의문사 what, when, how often, who 이렇게 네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나온 어마무시 답안은 혼자 3종 그리고 친구 2종입니다. 꼭 암기하셔서 다양한 문제에 활용하시고요. 스트리밍 서비스 주제로 나오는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정말 많이 나오는 유형인데요. 30초짜리 7번 문제 유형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에 그냥 다 갖다 찍으려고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찍다 보니까 내용이 너무 많은 거죠. 스트리밍 서비스 문제 유형 2탄으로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탄 영상 올라올 때까지요. 여러분 오늘 나온 거 잊지 말고 공부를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여기까지 리나 강사였습니다. Bye guys!